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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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게.
도움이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이샤투
공격을 시작하자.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카사르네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지하우스.
그대의 생각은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을 위하여.
준비가 끝났다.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그대의 생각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카사르네 템플라.
아둔을 위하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제라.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내가 돌아왔다.
도움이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공격을 시작하자.
원하는 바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좋았어.
미네랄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길이 정해졌다. 기타.
전투 준비 완료.
구름에 의하다. 제라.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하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
공격을 시작하자.
원하는 바를 말하라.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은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은 구름에 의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연구 완료.
신호 수신 중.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날 활용해라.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가술. 목숨을 위하여. 나가술. 날 활용해라. 이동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시의 뜻을 받들어.
카살베 템플라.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
지하우스.
제라하.
나를 인도하리라.
부름에 응하. 기타.
지하우스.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
전투가 날 부른다.
부름에 응하다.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다.
전투가 날 부른다.
그리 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응하다.
지하우스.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기타.
수신 중.
카살베 템플라. 그리 되리라.
칼라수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 생각은 그대 생각은 제라하.
날 활용해라.
같은 생각.
칼라수스.
제라하.
사칼라타스.
부름에 응하다.
명령인가.
제라하. 원하는 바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타. 제라하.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가술. 복수를 위하여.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한다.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날 환영해라.
제라. 그리 되리라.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되리라. 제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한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한다. 길이 정해졌다. 내 생각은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부름에 응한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이. 제라. 부름에 응한다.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샤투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한다. 같은 생각이. 길이 정해졌다. 카살레.
플라이.
압도적인 힘으로. 압도적인 힘으로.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같은 생각이다. 제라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그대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그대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히노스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이다. 부름에 응한다.